여디 이십팔 셀, 셀리더 장순현 집사입니다. 저는 학창 시절부터 항상 누군가의 전도로 교회에 다니곤 했지만 지속적으로 신앙생활을 하지 않고 다니다 말기를 반복했습니다. 그러다 친구의 초청으로 행복 모임을 통해 우리 교회를 알게 되었고, 교회는 불편한데 행복 모임에서 셀 가족들이 너무 좋아 십여 년 전 교회에 등록했습니다. 하지만 주일 아침 예배도 겨우 드리며 복음의 능력이나 성령님과의 인격적인 만남 등은 전혀 없이 교회에 나오자니 피곤하고 안 나오자고 하니 불안한 생활을 하던 중이었습니다. 그런 생활 가운데서도 붙들 분은 하나님뿐이었기에 억지로 주일 예배만 참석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우리 목사님 설교 중에 이도 저도 아닌 선데이 크리스천이 가장 불쌍한 자이다. 제대로 믿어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을 누려야 한다는 말씀을 듣고 내가 바로 그런 불쌍한 사람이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고, 장성한 분량으로 성장하기 위해서 양육을 받아야겠다 마음을 먹었습니다. 양육반을 통해 예배만 드리고 도망가기 바빴던 제가 교회 가족들을 만나면 기쁘고 또 즐거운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하는 모습으로 변화되었습니다. 저는 양육의 최우선 순위를 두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제자 학교에서 처음으로 수레바퀴의 삶을 제대로 살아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주일 오전 예배도 겨우 드리던 제가 저녁 예배까지 주일 성수를 드리게 되면서 기뻐 춤추며 찬양하는 자로 변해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나 혼자 제대로 교회에 잘 다니면 되지, 불편한 관계를 참으며 싫다는 사람들에게 굳이 전도를 할 필요가 있느냐는 생각으로 인해 양육의 깊이가 깊어질수록 전도에 대한 부담이 밀려왔었습니다. 그러던 중 저는 하나님의 자녀로 산다는 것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 복음의 절대 능력이 얼마나 대단한 능력인지, 제가 크리스천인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를 깨달은 뒤로는 만나는 지인들에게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 라는 표현을 계속하게 되었고, 하나님을 믿는 자에겐 평안이 있다는 것을 늘 말하게 되었습니다. 사무실에서도 제가 교회 생활 열심히 하는 사람이라고 알려지게 되었고, 저는 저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길 사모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신실한 생활을 해야겠다는 결심도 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름에 흠이 되게 해서는 안 된다는 생각이 늘 자리 잡게 되었습니다.
지인을 만나면 백지전도를 하고 우리 목사님 말씀을 전하고 함께 교회에 갈 것을 권하기도 하면서 예전에 저라면 입도 뻥끗하지 않을 얘기들을 진정한 마음으로 전하게 되었습니다. 친구들은 저의 변화에 신기했습니다. 제자대학을 할 때는 하나님이 저를 우리 집안의 전도자로 세우신 것을 확신하게 되었고 가족을 전도하는 것에 마음을 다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늘 불안하고 미래가 두렵다 보니 자연스레 얼굴은 어두웠는데 하나님이 항상 동행하시고 불꽃 같은 눈동자로 저를 지키시며 결코 저를 고아처럼 내버려 두지 않으신다는 확신이 생기면서 마음이 평안해졌고 감사와 기쁨이 넘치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 제 표정이 달라지고 말투가 달라지게 되었습니다. 이런 변화를 제일 먼저 알아봐 준 분이 저희 아버지셨습니다. 그런 변화를 통해 부모님이 예수님을 영접하시고 교회에 출석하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행복 모임을 지속적으로 참석하면서 마음문을 여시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어머니의 치매 증상이 심해져서 교회 출석은 못하시지만 우리 목사님의 설교 말씀을 같이 들을 때면 귀 기울여 경청하십니다. 우리 교회의 양육 프로세스를 통해 제일 수지 맞은 사람이 저라고 당당하게 말할 정도입니다. 로드십이 명확해졌고 이천이만 세계 비전이 제 비전임을 이제는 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월에 셀리더로 세워지면서 순종하면 만들어 쓰신다는 말씀을 의지하게 되었고 순종하니 하나님은 참으로 많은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저는 낮엔 보험 설계사 일로 저녁엔 중고등학생 수학과외 일을 하면서 항상 바쁜 생활을 하고 있어서 이렇게 바쁜데 셀리더 일을 어찌 감당할 수 있을까 하며 걱정을 먼저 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하나님 일에 우리가 마음을 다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일을 대신하겠다고 말씀하셨던 것을 체험하게 하셨습니다. 저희의 능력으로는 할 수 없는 업적을 내면서 사월에는 지점에서 최고 업적을 내는 성과를 거두게 하셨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또한 하나님은 저희의 간절한 기도에 신실하게 응답하기도 하셨습니다. 저희의 큰 조카는 결혼한 지 칠 년 정도 되어가고 있었는데도 아이가 생기지 않았습니다. 큰언니는 그런 딸을 보며 마음 아파했습니다. 조카의 신체 검사를 하니 나팔관 한쪽에 막혔고 자연적인 임신은 거의 불가능하다 하여 시험관 아기를 권유받았습니다.
작년 십이월 조카의 태의 문을 열어주시길 간구하며 기도하던 중 하나님이 큰 조카에게 아기를 보내주신다는 강한 마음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이 말을 전하려고 하니 너무나 부담이 되었습니다. 혹시 내가 잘못, 잘못 생각하고 있지 않은가 하는 걱정에 계속 기도하는 중 얘기를 안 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이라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큰 조카에게 연락해서 하나님이 아기를 보내주실 것이라는 말을 전했고 조카는 감사해하며 만약 아기를 가지면 이모 기도 덕인지 알겠어요 라는 답을 했습니다. 삼 주 후 큰언니와 큰 조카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임신했다는 기쁜 소식과 함께 기도하면 응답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놀라워했습니다. 그리고 병원에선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나는 얘기도 했다고 합니다. 언니와 조카는 백지전도를 통해 예수님을 영접했고 다 함께 하나님의 일하심에 감사를 드렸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양육반 제자학교 제자대학을 받는 이 년 동안 양육을 사모하여 전심으로 임하게 하시고 하나님과 더 깊이 교제하도록 해주셨습니다. 자격이 없는 저를 셀리더의 자리에 세워주시니 성령님만 의지하게 하시고 제 기도에 응답해 주셨습니다. 물론 기쁜 일만 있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힘든 일도 참 많이 있었으나 기도 응답의 확신, 인도의 확신, 승리의 확신이 있으니 이 모든 과정을 기도하며 말씀을 묵상하며 견딜 수 있게 하셨고 저의 삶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기에 두려운 것이 하나도 없게 되었습니다. 눈에 보이는 것 없고 하나님의 뜻을 다 헤아리지 못하지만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이 최고의 것을 준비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고 하나님이 우리 삶 속에서 얼마나 큰 일을 이루어 가시는지 증거하며 하나님의 일을 우선적으로 하는 전도 제자로서의 삶을 잘 감당하겠습니다. 어두운 터널 같은 삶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으로 변화되도록 잘 양육해 주시고 앞서 달려나가시는 스승 되신 우리 목사님 사랑하고 존경합니다. 제 삶을 인도하시는 신실하신 참 좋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